요한복음 5장 22절에서 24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하고 한번 인사할 때 여호와 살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낙심 가운데 있고 절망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 분들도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요즘 그 정신이 약해가지고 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랑 결핍증에 걸려가지고 그렇다고 그럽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니까는 그 성부, 성자, 성령이 구별되어 있고 동등하시라는 거죠. 동등하다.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하나님은 오직 하나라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이성으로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면 그냥 하나님 그러면 되는데 삼위로 딱 구별이 돼 있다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그러면서 하나라는 겁니다. 이걸 인간의 이성으로 아무리 연구해봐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모든 이단 사이비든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일단 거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은 성령을 받아야 돼. 성령을 받지 않으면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성경을 아무리 읽고 뭐 몇천 번을 읽었다고 할지라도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야, 이 말씀이 하나의 정보로 이런 말씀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믿어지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게 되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 다 믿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대단한 겁니다. 우주 만물이 이렇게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것은 사람밖에 없어요. 사람이 온전하다는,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온전하게 만드셨는데, 그리고 그렇게 기뻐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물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해야지 되는데, 제3자 사탄이, 물론 사탄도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천사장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거예요. 반역을 해서 이 천사장이 사탄이 돼버리고 말이에요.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탄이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해가지고 사탄이 유혹을 하는 겁니다. 유혹을 해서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보다는 사탄의 말을 듣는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죽어요. 죽으니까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탄이 뭐라고 그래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네가 하나님같이 돼, 하나님같이 돼. 그래서 모든 그 악한 영에게 이게 유혹을 받아가지고 넘어간 사람들은 다 자기가 하나님같이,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피조물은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돼가지고 뭐가 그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는데 자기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우린 절대로 피조물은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죠. 그러니까 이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냥 뭐 내버려 두면 이건 영원히 죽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한 분밖에 없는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한 게 우리 자신이 얼마나 인류가 굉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버지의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그 공생애 공적 사역에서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늘 이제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늘 기도하시고 이렇게 하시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뭐라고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한테 어떻게 기도하면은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라고 기도하는 거 아버지. 우리가 우주 만물을 만드신 모든 거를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운행하시고 섭리하시고 처음과 끝을 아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믿는 자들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 2000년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물까지 다 쏟으시면서까지 구원의, 아니 구속사, 구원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성공시킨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게, 아버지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완벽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악한 영의 세력을 완전히 물리치시고 그리고 부활승천하셔서 성령님을 우리한테 보내주셨잖아요. 이 성령님은 완전하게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아예 들어가셔가지고 내주하셔서 악한 것들이 머리털 하나 건들 수 없도록 굉장한 거예요, 이게요. 예. 원래 하나님이 있는 곳을 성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의 성전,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 아예 들어가셔가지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직접 말씀하셨어요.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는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보면은 많은 물질을 완전히 탕진해버리고 허랑망탕하게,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나쁜 짓 하면서 돈을 다 탕진해버리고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가가지고 다 탕진해버리고, 그러니 이 돌아온 탕자는 탕자죠. 탕자니까 교육을 받아야지 되고 미움을 받아야 되고, 누가 반깁니까 탕자를. 돈도 다 탕진해버렸는데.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뭐 야단을 치고 뭐 교육을 시키고 뭐 그런 게 아니고, 동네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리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온 아들이 있어요. 우리 아들이 살아서 돌아왔어요. 잔치를 막 이렇게 배선하면서 예쁜 꽃가옷을 입혀주고 말이야. 신발을 신겨주고, 2000년 전에 신발이 뭐 있습니까? 신발을 그냥 비싼 신발을 신겨주고 손에다 가락지를 끼워주고, 응? 그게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은 뭐 따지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수많은 돌아온 탕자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거듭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벼슬을 하나 막 기적을 행사하시고 막 대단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이분이 이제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야. 왕이 되면은 우리는 이제 벼슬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쫓아다녔던 겁니다. 그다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고 하고 하니까는 예수님의 그 가장 그 신뢰를 받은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어떤 여자의 앞에서도 막 그 저주까지 하면서 배반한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한테 부활하시고 나타나셔서 야단쳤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베드로한테, 수제자 베드로한테 당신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사랑하느냐고 세 번씩이나 묻습니다. 세 번씩이나 묻는 거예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사랑을 듬뿍 받은 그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탁월한 그런 비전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지고 성공한 missionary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지금 그 전라남도 신안에 가면은 신안에는 그 섬이 1000개가 넘어요. 조그만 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시집을 간 그 과거에 이제 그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 아닙니까? 그 일제를 이제 우리가 일제 때에 일본의 그 군국주의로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이제 섬에 이제 시집을 간 문준경 그 집안의 며느리죠. 그 나중에 전도사님이 되는데 섬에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제 그 과거에 참 어느 집에 며느리로 들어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 시아버지로부터 이제 그 교육을 받고 이제 이러면서 시아버님이 이제 뭐 돌아가셨나 봐요. 그러니까 그때에 이성봉 목사님이 막 부흥회를 다니고 막 그럴 때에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그 이 신학을 공부해야지 되겠구나 해가지고 신학을 공부하는데 그때 결혼한 사람은 신학을 안 받아줬나 봐요. 특히 여자분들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문준경 전도사가 그 신학을 공부하고 나서 그 섬에 10군데 20군데 다니면서 막 전도하고 그래. 지금 거기 그 신안에 그 거기에는 물론 이제 공산당이 막 되면서 6.25가 터지면서 이제 막 그 공산당 사상 가진 사람들이 그냥 총을 쏴서 순교, 거기에 막 하나님의 사랑이 막 그 꿈틀 걸어가지고 우리가 존경하는 그 김준곤 목사님도 거기 출신이에요. 또 돌아가신 그 이만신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거기 그 신안 섬 이 출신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분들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큰 비전을 간다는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나니까 이 복음을 내가 전해줘야 되겠구나 해가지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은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선교사들이 전도사들이 많이 배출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이 없는 그런 친구들한테 야단만 치고 너 거기 허랑망탕해가지고 너 엉망진창이구나 막 야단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친구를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를 자꾸만 하고 그러면은 거기서 훌륭한 그 비전의 사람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이 나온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배반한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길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께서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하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사랑을 선포한 거예요? 이게 바로 돌아온 탕자의 비유는 바로 아버지의 사랑을 선포한 거예요. 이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다 해당이 되고요. 전 주변 78억의 전부 사람들에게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두 서로 다투고 싸우고 그러지 말고 서로 사랑하는 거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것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칼빈 선생님은 서로 사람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도 사랑하고. 예, 여러분들 제 머리가 시원하죠? 이 팔순이 넘으신 분이 제 머리를 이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보니까는 이분이 이제 연세가 80이 넘으니까 이 걷는 게 이렇게 자연스럽지는 못해 보니까 이렇게 이제 손을 이렇게 떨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뒤를 보면은 아슬아슬합니다. 워낙 저를 좋아하고 제가 이제 그러거든요. 야, 참 이분이 너무 좋아하시고, 제가 그 양평에 이제 우리 그 액츠 학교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이제 약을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그분 돌아가시니까 그 약국이 문을 닫더만. 그 일을 그 자기의 사명감을 가지고, 저 굉장히 친한 이제 그런 아주 굉장히 자기 직업을 사랑하는, 자기 그 직업을 사랑하니까 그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두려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 팔순이 넘으신 분이 이렇게 이제 머리를 깎는 일을 하면서 만약에 그 일하는 것을 자기가 보람으로 느끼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지, 두려우면은 못하죠. 그 약사분이 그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니까 하는 거지, 두려움을 가지면 할 수가 있겠습니까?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가 두려우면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습니까? 이번에 우리 홈스쿨 하는 친구들이 공부를 다 잘해요. 그럼 이제 가끔 저한테 질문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목사님 어떻게 돼서야 애들이 이렇게 공부를 갑자기 잘합니까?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저 아이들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용돈을 주고 자꾸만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사업하는 것이 두려우면은 사업을 못하죠.
정치하는 사람이 정치가 두려운 거야. 정치가 두려운 거야. 그러면 정치가 되겠습니까? 그 문준경 이 전도사님은 여인네 있지만은 복음 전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으니 두려움이 없는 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거기 공산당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전도사님 섬에 들어가지 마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섬에 들어가서 순교를 해서 거기 순교 기념관을 거기다가 만들어놨어요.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예수 믿는 것이 두려우면 큰일인 겁니다. 큰일인 거예요, 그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은 사랑의 사랑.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분은 순교를 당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순교를 당하지 않은 분이 사도 요한이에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좀 이제 돌봐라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한테 부탁을 했어요. 사도 요한이 연세가 많이 드셨어요. 이분은 계속 사랑에 대한 설교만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으로서 사랑받은 걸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계속 성령님은 사랑이십니다. 계속 사랑에 대한 설교라니까 교인들이, 성도님들이 아니 목사님 다른 설교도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또 사도 요한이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21세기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덕목 중에 덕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경쟁력이에요. 아이들을 그저 요즘 제가 볼 때 아이들한테 굉장히 신경을 쓰고 아이들 때리면 안 됩니다. 아이들 야단치면 안 됩니다. 바깥에 공부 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손들게 하면 안 됩니다. 아이들한테 되도록이면은 그 언어도 언어폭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 좀 좋은 얘기 해야 됩니다. 그게 미래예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사랑받고 인정받고 그러면요, 자기가 귀하다는 걸 알게 될 때에 비전이 생기고, 울화병에 걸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사랑으로만 치유가 될 줄 믿습니다. 화가 나는 거예요. 우라병, 화병, 이게 각종 질병에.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이 WHO에서도요, 이 건강과 질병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는 단체가 아닙니까? 우리 기독 의사회에서도 보면은 신앙생활 잘하는 의사분들이 연구를 하는 그런 그러니까 우리 치유선교학회라는 것을 이명수 박사님께서 만드셨어요. 또 이 장기려 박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참 귀한 분들입니다. 박종모 박사나 이런 분들이. 그래서 우리 사람이 건강하다. 이것은 육체적인 건강은 귀하죠. 육체하고 정신적인 거하고 이 사회적인 거하고 또 영적인 거. 야, 전 세계 그 보건기구에서 영적인 거가 부조화가 조화로 되는 거, 이게 건강 아닙니까? 그랬을 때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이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건강해야지 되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야지 되고 육체가 건강해야지 되고 또 사회적으로 환경이 나쁘면 안 돼요. 환경이 좋아야지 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인정을 해주고 사람은 전부 다 인정받고 싶어하고 누구나 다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제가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이 걱정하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걱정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걱정을 하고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끝을 그분께서 다 하신다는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과도한 걱정, 불신앙에서 오는 거예요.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영적인 거하고 육체적인 거하고 정신적인 거하고 이 환경적인 거, 사회적인 거, 이 사회적인 지금 환경을 제대로 못 다뤄가지고 이런 동물들한테 있는 그런 그 질병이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옮기고 그러잖아요. 이게요. 환경을 막 파괴하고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잘 관리하고 우리가 보존하는 거 이런 거를 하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이 중심에 있어요. 근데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 아시고 사랑을 듬뿍 받고 사랑을 나눠주시는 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자처럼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복음의 미셔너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